<laughs> 따봉 해주신다. <laughs> 이거 어떻게 다 먹지? 큰일 났다. 다이어트.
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만나지? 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네.
응. 안녕하세요, 얌전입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laughs> 날씨가 진짜 추워졌죠? 이제는 진짜 가을이 아니고 벌써 이제 겨울이 됐어요. 저도 이제 너무 추워서, 아, 깜짝이야. 너무 추워서 바이크를 못 타다가 그때 영상 올려드린 합천댐 이후로, 아, 합천댐이 아니고 거기 어디고 해인사 이후로 제가 지금 처음으로 지금 삼순이하고 나왔거든요. 어, 날씨가 너무 추울까봐 오늘 저도 이제 좀 단단하게 입고 나왔어요. 지금 완전 뿅아리 패딩. <laughs> 패딩 입으면 조금 덜 추울까 싶어가지고 장갑도 겨울 장갑 우리 아빠가 사줬다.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창원이죠. 창원 귀산으로 갑니다. 귀산이란 데는 이제 창원에 어, 있는 데인데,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귀만장이라고, 귀산 만남의 광장? 네. 거기 가면은 그 마창대교가 한눈에 이렇게 다 보인대요. 그래서 어, 거기 가면은 이렇게 식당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래서 이제 바람 쐴 겸 나도 이제 바이크가 좀 타고 싶기도 했고, 음. 그래서 이렇게 갔다 와 보려고요. 확실히 제가 이제 바이크를 타는 횟수가 줄다 보니까 유튜브 업로드도 좀 이제 간격이 길어졌어요. 그때 해인사 이후로 아직 한 번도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오늘 갔다 오면서 얼른 편집해서 빨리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독자분들 다 잘 지내시나요? 네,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laughs> 나 근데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좀 기분이가 좋다, 지금. <laughs> 저는 지금 현풍까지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여기까지 달려와 본 결과 제가 느끼는 거는 이렇게 땡기잖아? 땡기면은 바람이 어, 이 뒤에 지금 후드가 달렸거든요. <laughs> 모자가. 어, 패딩에 이게 후드 패딩이라 가지고 모자가 달려가지고 조금 패딩이 뒤로 이렇게 좀 <laughs> 밀리는 느낌? 여기가 되게 번화가인가 봅니다. 여기가 대빵만한 야구공이 있네. 홈플러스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고 그리고 엄청 높은 아파트도 있고. 와, 바다다. 우와, 진짜 좋다. 헉, 바닷물 반짝반짝해. 우와. 와, 여기 진짜 좋다. 저 다리가 마창대교인가요? 진짜 몰라서 묻는 거거든. 저 다리가 마창대교인가? 와, 진짜 좋겠다. 여기 사는 사람들. 와, 낚시도 한다.
킬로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와, 낚시도 해. 우와. 와, 여기 진짜 좋다. 캠핑카들도 많고. 우와. 일로 이, 이사 오고 싶노. <laughs> 아, 저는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바닷가가 있고 엄청 좋네요. 식당도 많고 카페도 많고 편의점도 있고. 이게 좀 부-, 아, 뭐가 많네 되게. 우와, 바다, 바다다. 어르신 왜요?
어?
왜요?
아, 저, 이거 본다고.
<laughs> 따봉 해주신다. <laughs> 여기 귀산동에 엘리브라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 식당하고 카페하고 같이 하는 데 같은데, 여기 주차요원 사장님께서 제 바이크는 바로 앞에 주차하게끔 해주셨습니다. 이제 카페로 가볼게요. 와, 케이크도 있고. 아, 나 다이, 다이어트 <laughs> 어떡해. 이거 먹어야 돼. 주문을 했는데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아요. <laughs> 샐러드를 시켰는데 이렇게 양이 많을 줄 몰랐어. 이거랑 케이크도 하나 시켰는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다 먹지? <laughs> 큰일 났다. 다이어트 폭망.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저는 이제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대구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여기 정면에 보이는 게 마창대교 맞죠? 맞겠지? 날을 진짜 잘 골랐어. 날씨가 진짜 좋아. 따뜻하고 춥지도 않고. 이 정도 날씨면은, 그러니까 낮에 이렇게 해가 떠서 이 정도 날씨면은 어, 굳이 바이크 봉인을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평소에 타던 것보다 좀 이렇게 횟수는 적겠지만은 이렇게 날 따실 때 뭐 한 두세 시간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랜만에 바람도 쐬고 라이딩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기분 전환 제대로다. 진짜 너무 타고 싶었거든요. 근데 추워서 이렇게 엄두가 안 났었는데 막상 나오니까 괜찮네. 정말 괜찮아요. 괜찮아. 정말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어디가?
어?
어디가?
아니, 누구야?
저기 아델리님이랑 바리니 소율이.
아, 진짜?
어. 우리는 함안가 있었거든.
일 안 해?
일 안 하냐고 일 안 해?
<laughs> 아, 진짜?
<laughs> 지도 할래? 저 앞에서 인사하고 가. 저 앞에 있어.
어, 그... 안녕하세요. 와, 신기하다. 여기서 어떻게 다 만나지?
커피 줄게? 세차 좀 하지.
어?
세차 좀 해. 아빠한테 이야기해서 세차 좀 해달라고 해.
어, 신기하다. 어떻게 다 여기서 만나지?
우리 아빠는 어딨어? 대구에 있는.
우리, 우리 아빠한테 보여줄 거야, 이거.
아,
<laughs>
아빠한테 안 보잖아. 그래서 유턴 받아서 다시 돌아가야 돼, 너는.
아,
너 길 잘못 돌았어, 완전.
뭘, 이렇게, 여기, 지금 일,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여기잖아. 아, 길을 잘못 들었는데, 또 우연치 않게 저희 이제 유튜버 모임요 분들하고 만나가지고, 와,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여기서 만나지? 저희 진짜 계획한 거 아니고 연락 한 통도 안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마주쳤어요. 진짜 신기하다. 저는 무사히 이제, 예, 대구까지 잘 도착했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창원까지, 예, 귀산 솔로 투어 잘 다녀왔고요. 어, 오늘 제 영상을 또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번에 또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은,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더 좋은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